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성된 지 오십 년이 넘은 구미 국가 일산단에 근로자를 위한 오피스텔형 임대주택이 들어섭니다. 지역 활성화 투자 펀드를 활용한 전국 첫 사업인데요. 정주 여건 개선은 물론이고 젊은 층 유입으로 청년 친화형 산단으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석헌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 조성된 구미 국가 일산단, 근로자 기숙사 대부분은 노후도가 심한 아파트형이고 기반 시설도 열악합니다. 이처럼 낙후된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 산단 근로자들을 위한 오피스텔 청년 드림타워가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정부와 금융기관, 기업, 지자체가 함께 만든 지역 활성화 투자펀드의 전국 일 호 사업으로 팔백칠십육억 원을 들여 이천이십칠 년 완공할 계획입니다. 연면적 삼만여 제곱미터, 지하 삼 층, 지상 십팔 층 규모의 사백오십구 세대가 거주하는 원룸과 투룸형 오피스텔이 들었습니다.
근로자들은 입주 여건이 조성되면서 거기에서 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기업은 우수한 인재를 유치함으로써 저, 이 지방의 인력을 많이 확충할 수 있는.
또 입주자와 산단 근로자의 수요를 반영해 이천오백여 제곱미터 규모의 근린생활시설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청년 드림타워는 올해 지정된 문화선도 산단과 연계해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정주 여건 개선과 젊은 층 유입은 물론이고 문화와 산업이 공존하는 청년 친화형 산단으로 탈바꿈할 전망입니다.
좋은 직장을 찾을 수 있도록 청년들에게 인턴십 기회를 주고 또 정착에 지원할 수 있는 이런 어, 오피스텔도 제공해주고 그 다음에 더 힐링하고 문화사업을 할 수 있도록 앞으로 문화선도산단이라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청년들이 지방에서도 힐링하면서도 일도 찾고 자기의 만족을 할 수 있는 그런 도시가 되도록 할 예정입니다.
경상북도는 전국 사 호 사업인 경주 강동 수소연료전지 발전소를 비롯해 지역 활성화 투자 펀드를 활용해 다른 산단에도 기업 지원과 생활 기반 시설을 확충할 계획입니다.
첫 번째로 착공하고 있는 청년 드림센터와 같은 모델들을 개발해서 다른 지역에도 기숙사하고 호텔을 결합한 형태의 센터들을 구축할 예정이고요.
경북연구원은 구미의 청년 드림타워가 십육 년 동안 운영되면 팔천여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칠천여 명의 취업 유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TBC 정석헌입니다.